감정의 기복이 있을 때마다 자꾸
안녕하세요.
응. 그럼 아까는 왜 나온 거죠,
튀어나와요.
오늘은
어젯밤에는?
맛있어서.
어 한번 어 제목이 뭐였더라?
아, 아, 그 꼬부기 맛있어가지고 신나서. 아, 그렇구나. 알았어. 그러면은 감정을 잘 추스려야 돼요.
잠깐만요.
알겠죠?
네.
오늘은
네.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떡 파는 집이거든요.
오늘은 가족을 데려간 범인을 찾아라를 해볼 거예요.
지금 요 흰 속옷은 너무 눈에 좀 튀니까 제가 엽전 드릴 테니 저기서 좀 사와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고고!
마음에 드는 거 알겠죠?
엽전?
응, 엽전. 이 엽전이에요. 옛다 받아라. 세 개, 네 개, 다섯 개. 어, 다섯 냥 정도면은 충분해요. 가가지고 이쁜 옷 골라와요. 알겠죠?
이 동그란 쇠 덩어리를 좋아한다고요?
어. 어, 이거 사, 주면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 이거. 요런 걸로 원하는 물건을 사고 그러는 거예요.
인간들은 되게 이해를 못하겠네요.
음.
차라리 고기를 주지.
그럼 시작해 볼게요.
어?
네.
에이, 이걸로 고기도 살 수 있는 거야.
어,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다고 고기 사면 안 돼요.
자, 가족을 데려간 범인을 찾아라. 이 맵, 탈출맵은
어? 못 사야 돼, 알겠죠?
아, 어,
수리형입니다. 이건 읽지 않을게요.
아, 정말 이거 뭐 팔자에 너무 갑자기 보호자 신세냐?
감자네요, 이름이.
아, 내 비상금이 탈탈 털리겠네.
어, 여기에서 그거 가져올게요.
갔다 와요.
아, 장비, 장비 먹고 싶어.
음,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시지?
아, 음, 잘 잤다.
뭐 도대체 뭘 고르는 거야, 이거?
엄마, 음, 어디 가셨나?
어?
아빠!
어?
이상하다, 오늘 주말인데.
예, 어때요?
우와, 진짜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형, 찾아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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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장난치는 거일 수도 있어.
근데 저기 배고파요.
네, 왜요? 무슨, 무슨 일 있어요? 네. 아, 아니, 이분은 맨날 배고프대.
응, 원래 안방이 이렇게 침침했나?
배고파.
그러고 보니 창문이
아, 아, 또 들어놓는 거, 아, 아.
아, 배고파.
없잖아.
아, 무슨 일 생긴 줄 알았잖아요.
이상하다, 이상해.
알았어요. 그럼 밥 먹으러 가요, 밥 먹으러.
계속 찾아보자.
어예이!
따라와.
아!
고기,
뭐야? 내 방이 왜 이렇게 바뀐
고기.
구다, 구미호,
거야? 이, 이, 이게 무슨...
귀여워.
옥상으로 가보자.
음, 사자, 어?
고기.
코끼리.
차, 차, 천장이
고기.
아, 저기요.
막혀있네. 어? 저기
에?
어, 제가 고기야.
상자가.
에?
에리, 에라, 뭐, 에라, 이게 무슨
빨리 와요. 아무튼 가자, 가자.
아, 배고파.
상황인지도 모르겠다.
배고파.
열어보자.
에이, 좀만 기다려요.
말도 안 돼.
시켰어요. 떡국 시켰다니까.
아이고, 여기 떡국, 여기 고기
어?
가족을 찾고 싶으면 내 힌트를
팍팍
어, 야, 떡국 나왔다.
보고 잘 따라와.
오, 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어, 감사합니다. 이거 먹어요, 먹어, 먹어.
밖으로 나가보자.
근데 이 음식이 뭐예요?
이거요? 이거는 떡국인데 그 새해에 먹는 음식이에요. 이제 설날이잖아요.
막혔다.
맛있어요. 먹어봐요. 후루룩
여긴
오, 한번
짭짭.
어디지?
먹어봐야겠다.
렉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어, 후루룩 후루룩 짭짭.
어, 또 상자가.
어, 이분 되게 마, 맛있게 잘 드시네, 이거.
이런 정의들이
소리가 음.
헐, 대박 맛있어!
힌트인가 보군.
어, 맛있죠, 맛있죠?
헐, 대박!
어, 맛있다니까 다행이네. 아, 잠깐만!
하얀 바닥 블럭을 부숴라.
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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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맛있는 거 먹어서 꼬리 났다.
저 하얀 보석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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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어, 마, 맛있는 걸 먹어서 나도 모르게 그만.
헐.
그 이거 부수면
아, 감정 조절하라고. 어, 음,
어?
어,
음.
어?
어? 아, 이, 이게 뭐지?
난
어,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꼬, 꼬, 꼬리인가 이거?
이거 아니에요.
아이, 뭐지 이게?
안 내려가죠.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이게 뭐지?
어, 아니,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잠깐만. 나 내려가야 돼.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어, 어, 어,
음,
요즘 청나라에서 여우 꼬리를 가지고 장식품을 잘 만든다더니 이게 아주 멋지구만 이거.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예요. 그거 장식품,
나?
이야, 이거 진짜
장식품.
헉,
같네.
어, 어, 그러니까, 야, 요즘에 이게 유, 유, 유행, 유행이거든요.
집에 이런 곳이 있었다니. 아니면 가족을 데려간 녀석이 맞는 건가?
아이, 어, 야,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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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어나야죠.
하지만 어떻게 생각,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시간은 없어.
어서, 어, 빨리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 뭐지? 또 상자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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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히 계세요.
소유라니?
큰일 날 뻔했잖아요.
죽어라, 죽어라.
철철은 소유.
어, 빨리 뒤져봐요. 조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 빠빠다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이야, 이쪽이야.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이라니까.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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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가, 내려가.
가보면 어디에 쓰인, 쓰이는지 알겠어.
어, 그래도 꼬리 이제 사라졌네, 다시.
미로인가 복잡해서 싫은데.
어, 어, 이거 꼬리 마음대로 숨길 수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
아니,
응.
어지러워.
내가 숨겨보려고 했는데, 아니, 맛있는 거가 있는데,
응, 응, 응.
내가 좋아하는 왼쪽으로 가보자.
너무 맛있어서
응.
바뀌었네.
다 주체할 수가 없었어.
에이, 그래도 어, 무사히 넘어가서 다행이에요. 앞으로는 조심, 어? 또 조심, 알겠죠?
아, 알았어요.
좀 나와라, 좀.
응, 알겠어요.
어,
응.
그러면 이 주변 구경 좀 더 해요.
나왔다. 어, 생각보다 쉽네.
어, 그럴까?
왼분? 아,
응.
신기하고.
여기는 뭐지?
레버가 있었지?
아니, 이거?
왜, 왜, 왜? 어? 왜, 왜? 아, 아, 어, 그, 어, 여기는 박물가게예요, 박물가게.
오, 상자다.
박물가게?
응, 응. 그 비녀나 거울 같은 장신구들을 파는 가게거든요.
하, 어렵다.
요 지금 이거 들고 있는 요 놀이개 같은 거.
뭔 말이야, 이게?
놀이에?
응. 그 여성분들이 한복에다가 다는 장신구인데, 응,
이거는 가져가야 돼.
어,
세이브 할 때.
이쁘지, 이쁘지.
갖고 싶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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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싶어?
이쁘다.
아, 그래요?
아이고, 잘 선택하셨습니다.
아이고. 응?
어, 이게 엄청 질겨서 이백 년을 써도 끊어지지가 않아요.
세이브 먼저 하고 가세요. 세이브 안 해도
에이,
에이, 오십 년.
돼요.
거짓말하네, 거짓말.
이 자발 또 이 수려한 디자인과 아우, 아름다운 매듭. 어머나, 게다가 지금 사면 일 더하기 일.
아니, 왜 안 돼? 어?
어?
그렇대.
일 더하기 일?
아, 맞다. 써버렸지.
그렇대.
아, 그, 아, 이게 진짜 가지고 싶어요?
근데 궁금한데 어디로 가는지.
응.
아, 나 돈이 얼마 없.
그럼 이쪽 행운을 빕니다.
이거 어, 얼마예요, 이거?
거기 안 돼.
훌륭한 손님이십니다. 역전 온양입니다.
아, 왜 이렇게 잘 가?
오냥이요?
네.
아, 나 오냥, 어, 다섯 냥이겠죠.
어? 아,
네, 다섯 냥이요.
네, 요, 요, 여기 하나, 둘, 서희, 너희, 다섯. 마, 맞죠? 아, 죄송해요, 죄송.
손님, 밑장 빼려고, 아, 예.
아, 밑, 밑장, 밑장을 빼다니요.
이렇게 내려가 보면
무슨 소리 하시는
무슨
있을 거야.
거예요?
색으로 드릴까요, 손님?
아, 그러면은 일단
아,
성공!
파란색이랑 뭐 하나 더 골라봐요.
다음은 뭐지?
어, 파랑색이랑,
어, 상자다.
응.
어, 빨간색.
마지막인가?
아, 빨간색?
막힌 게 가온판은 뭐지?
저기요, 요, 요 빨간색 주세요. 빨간색 하나.
네, 알겠습니다,
점프 막힌 게
어, 저기요,
손님.
가온판.
가져갈게요.
네.
어, 여기, 여기 가져요.
필요 없어.
<laughs> 신난다.
자, 여기 빨간색 나왔습니다.
아이, 개꿀.
일단 가지고 있자.
아, 아, 마, 마, 마음에 들어요?
좋아, 간단히 깨주지.
이쁘다.
응, 파란색 어디 갔어, 파란색?
파란색?
응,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 알았어요. 이제 가요. 어.
아싸,
안녕히 가세요, 손님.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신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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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요? 어, 기분 좋으면 이래요?
뭐야, 이게 점프맵이야?
아, 가요, 가요.
이제 해야지.
<laughs> 어, 이제 좀 있으면 해가 질 것 같은데? 어때요? 재밌었어요, 오늘?
어, 완전 재밌었어요.
좋겠다. 드디어 가족을 찾는 건가?
에, 진짜로?
앞에
어, 재밌었다니까
오.
철문 있고 가판 앞으로다.
왠지 뿌듯하네. 아, 맞다. 어, 해가 지면 꼭 가봐야 될 곳이 있어요.
잉?
이제 어떻게
어, 어딜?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되는 거지?
어, 예, 따라와요.
오호라, 과연 대단하군.
예, 오리,
당장 가족을 돌려줘라. 으하하, 이렇게 쉽게 끝낼 수 없지.
고기,
무슨 소리냐?
사슴.
고기.
범인, 마지막 시험이죠.
아유, 죄다 고기야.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거의 다 왔어요.
아, 아, 아.
어, 예, 이거는 꼭 봐야지. 짠. 어? 여기 다리 올라와서, 어, 점점 어두워진다.
응, 쉬워, 쉬워.
여기 올라가봐요.
괜찮아, 원래 쉬워, 쉬워.
여기 올라가봐. 떨어지지 말고. 저기 앞에 바라보고 있어봐야 알겠죠?
그건 완전 쉬운걸?
오, 우와!
우와.
이젠 끝이다.
봤어요?
내 설계가 완벽하지 못했군.
어, 어, 너무 이쁘다.
예, 여기가 우리 마을에서 제일 이쁜 곳이거든요.
이제 가족을 돌려주시지. 곧 미안하군.
응.
응?
어.
어, 마음에 든다니까 다행이네.
크하, 나는 범죄자다.
예. 응.
고로 도망칠 권리가 있지.
자, 이거 선물로 줄게요.
이런, 빨리 잡아야겠어.
뭐야? 아까 전에 샀던 거잖아요, 이거.
상자를 어서 열어보자.
응? 에이, 남자가 놀이개를 어디다 써요?
아니, 그럼 다시 내놔, 내놔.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예, 이거 넣어둘게요.
나 말고 누군가의 범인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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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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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집으로 돌아갈까요?
원수인 거고. 어쨌든 빨리 따라가자.
네.
네, 그래, 가자, 가자.
어.
와, 이런 것도 주고 은근히 심성이 착한 구미호야. 어, 어, 지, 집이 왜 이 모양이지? 어, 어, 뭐, 무슨 일이야, 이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다, 당신들은 누구요?
낮에 시장에서 구미호를 데리고 있었던 자가 저자입니다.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이젠 진짜 끝이다.
어?
순순히 구미호를 내놓으시지.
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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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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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미안하군.
아니, 이 친구는 사람을 해치지 않는 착한 구미호라고요.
가, 이제 가족들을 찾으러 가자.
그리고 아직 어린 구미호인데.
쫓아올게, 쫓아올게.
아니, 어린 구미호라고 해도 내가 아까 전에 말했잖아. 구미호는 구미호라고.
어?
어.
아니, 언제 못된 마음 먹고 우리를 해치지 몰라.
어? 아, 아니라니까요.
맞아, 맞아.
어? 어?
에이!
뭐야? 안 돼! 안 돼! 아!
어. 안 돼.
아!
아, 엄마, 아빠, 형.
어, 안 돼, 돌티.
오, 다이아몬드 곡괭이. 개박. 아니, 좀 더 캐.
그, 감히.
얘, 일로, 일로.
어, 어, 꼬리가 자꾸 아홉 개, 아홉 개가 자꾸 떨어져.
하늘 아래서.
뭐, 뭐, 진, 진짜 구미호야?
잠깐만, 비켜봐.
구미호는 자연의 영물.
비켜봐.
우리는 사람을 해치지 않지만 소중한 친구를 괴롭히는 건 용서할 수 없다.
장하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해냈구나. 아, 좀 비켜보라고요. 고마워. 어, 어, 이제 빨리 여기서 빠져나가자. 다이아 곡괭이가 있었어.
돌티야, 돌티야, 괜찮아. 돌티야, 정신 차려봐.
가자. Let's go. 탈출 성공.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레버를 한번 당기고 밖을 보세요.
어이, 돌티가 화살에 맞았다고? 아니, 근데 왜 뒷장은 찢어져 있는 거야? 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궁금해 죽겠네, 진짜.
오,
도티야, 이리 왔다.
어, 하, 할아버지, 할아버지!
예쁜데 역시 밤에
어?
이거 이 구미호 이야기 책 있잖아요.
보는 게 제일 예뻐.
어.
그 레버를 하면 이렇게
이거 왜 뒷부분 찢어져 있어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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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되지만 레버를
아,
그렇지, 그렇지.
당기면
할머니 왔다.
어?
친구 할머니 왔다.
어? 어? 아, 할머니 안녕하세요.
따라라라라라.
어? 아, 할머니, 할머니!
아,
이 책이 아직 여기 있으니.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아유, 들킬 뻔했네. 어머니 좀 치우라니까 아직도 여기 놔두시고 계셨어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마크 탈출맵을 처음 찍어보는 건데 그래도 재밌게 보셨죠?
아휴, 난 도티가 올 줄 알았냐?
다음엔 재밌는 것도 올릴 테니까 많이 많이 봐주세요.
옛날에 쓴 일기장이 아직도 있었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안녕!
돌.